신장식 조국혁신당 의원 모시고 어, 정치 현안 및 재보궐선거 관련한 이슈들 어, 좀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곡성민원실장 신장식입니다.
아, 예, 곡성 민원실장 이 얘기 굉장히 자주 하시는데 실제 지금 곡성에서 지내고 계시죠? 오늘도 지금 곡성에 있다가 오신 건가요?
네, 네. 곡성에서 올라왔고 오늘 저녁에 이제 저녁차로 또 내려갑니다.
아, 또 예.
곡성이 생각보다 교통이 좋아요.
아, 교통이 좋아요?
케이티엑스로 두 시간 이십 분에서 세 시간 사이.
어, 그러면 여기 곡성역이 아, 있어서 그렇군요.
곡성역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아니 어쨌든 뭐 아무리 교통이 좋아도 <laughs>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이제 뭐 국회에서 회의 열리면은 본회의가 됐든 뭐가 됐든 열리면은 또 참석 다 하시, 하고 계시고.
<laughs> 다 참석합니다. 예, 눈여겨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회의 참석 여부를.
예.
그래서 회의 다 참석하고요. 엊그제도 월요일 날도 상임위에서 그 권익위원회 등 정무위원회 증인 참고인 채택 안건을 처리하기 위해서 또 올라왔다 갔고요.
음. 예. 음, 그렇군요.
네.
저번에 그 이제 추석 직후에 이제 본회의 이제 표결 있었는데 그때 이제 어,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 대표가 참석 안 했다고 해서 김민석 민주당 최고위원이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게 우연찮게 아주 우연찮게 기자 사진 기자 촬영 기자한테 이제 포착이 됐어요.
네. 네네. 음, 음. 예, 그 저 어느 정도 선수가 쌓여야 할 수 있는 정치력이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예. 예. 아, 아 그래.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슬쩍 예.
아니 뭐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그런 어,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실수라고 생각하고요.
음.
어, 그 당시에 이제 조국 대표 같은 경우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당시에 이제 구일구 군사합의, 구일구 합의와 관련된 행사가 광주에서 있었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도 참석하는 행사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광주 시당위원장님, 민주당과 저희 조국혁신당 전부 다 광주 시당위원장님, 전남 도당위원장님 이런 분들이 다 그 행사 때문에 사실 그 본회의에 참석을 하지는 못했어요.
음. 예, 예.
많은 분들이 참석을 못했고요. 호남 쪽에 계신 분들은.
음.
그리고 그때는 원래 그 필리버스터가 시작된다라고 해서 재의결 표결이 있는 그 시점에 이제 한 그 이십사 시간 뒤잖아요.
음.
그래서 그 다음 날은 전원 참석하는 걸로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예, 예. 음.
저는 부랴부랴 올라왔습니다. 예, 참석했습니다.
예, 예.
예, 오해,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뭐 이런저런 신경전이 이제 이어지는 이유가 지금 말씀하셨던 대로 곡성 민원실장이 곡성에서 열리는 재보궐선거, 곡성군수 그리고 영광군수, 이제 특히 이제 호남 지역에서 열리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좀 어, 촉각이 곤두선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지금 선거 흐름부터 좀 여쭤볼게요.
일단 예, 그 일단 영광 같은 경우는 뜨거운 뜨거움이다.
의원님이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뜨거움 뜨거움이다.
어, 뜨거운 뜨거움. 진짜 뜨거워요.
뜨거운, 아, 진짜 뜨겁다.
내 외를 가릴 거 없이 진짜 뜨겁고, 그러다 보니까 뭐 최근에 보면 예전에 이 강 일 중 체제였는데 삼 강 체제가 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뜨겁고, 진보당까지를 포함을 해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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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인데 여전히 저는 뭐 한 이 강 일 중 정도는 아닐까라고 이제 추정은 해보고요.
아, 예. 음. 그러니까 삼 강이라면 어디를 말씀? 아, 진보당까지 포함해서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곡성 같은 경우는 조용한 뜨거움.
조용한 뜨거움.
예, 영광이 하도 하도 뜨거우니까 곡성은 좀 소식이 좀 뜸해요, 영광에 비해서는.
예. 음.
근데 영광군 안에서는 어, 지금 어, 이 조용하고 차분하게 바람의 방향, 습도, 온도가 변화했어요. 그래서 박웅두 후보를 중심으로 연합군이 지금 구성이 됐다.
연합군이라면 누구누구가 연합을 지금 하고 있는 건가요?
뭐 그걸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그렇고요.
예.
예, 그 민주당 후보를 제외하고는 <laughs> 대체로 어, 연합군이 형성되는데, 이 연합군에는 오랫동안 어, 그 김대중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했던 분들도 이 연합군에 어, 참여하고 있고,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를 열렬히 지지 지원했던 어, 이런 분들도 어, 많은 분들이 이 박웅두 연합군에 참여하고 있다.
음. 음.
이거 곡성 군민들은 다 알아듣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냥 잘 모르는 상황에서 얼핏 듣기로는 지금 친노 친문이 다 조국혁신당 후보를 중심으로 좀 결집하고 있다.
예.
뭐, 뭐.
아니요. 그, 그, 그렇게 들으시면 굉장한 오해인데, 친명까지 그럼, 친명까지 할까요?
아, 굉장히 오해. 아, 아, 친명, 일부 친명까지?
<laughs> 아니요.
<laughs> 아, 예, 예.
다수 친명. <laughs> 아니, 이상한 갈라치기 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 예, 예.
아, 말하자면 지금 보니까 민주당 후보의 공천 과정 내지는 어, 또는 이 후보의 정체성, 이 민주당과 맞느냐라고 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민주당을 강력하게 지지했던 분들이 조금 고개를 갸웃갸웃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종합을 하자면은 특히 영광은 굉장히 이제 치열한 접전이고 지금 조국혁신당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인지도가 좀 있는 분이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 이제 거기에서 이낙연 후보가 주로 예전에 나온 적도 있고 그런데 그때 뭐 같이 맞수로 이제 싸웠다는 뭐 이제 후, 아, 그러니까 영광이요.
예. 음, 음. 아, 거긴 영광. 예.
영광 후, 영광 말씀드린 거고 곡성도 어쨌든 조용하게 조국혁신당 후보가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조국혁신당이 이렇게까지 소위 말해서 올인을 하-, 해야 되나?
예, 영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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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음. 네네.
뭐 이런 의아하신 분들도 있어요.
어.
왜 이렇게 진심이냐.
근데 조국혁신당, 아니, 모든 선거에 진심을 다 기울여야 되는 게 맞고요.
<laughs> 예, 예.
조국혁신당이 가장 그 저도 그렇고 조국 대표님도 그렇고 가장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사실은 이 선거판 전체입니다.
음.
호남에만 있다고 자꾸만 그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영광 거쳐 곡성 거쳐 부산까지 남해고속도로가 매우 분주합니다.
예.
그쪽까지 금정까지 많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계시는 거고요.
음.
전체 야권 전체 정치 전체 지금 한국의 정치판 놓고 봤을 때는 금정에서 뚫리느냐 강화에서 뚫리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예. 음.
호남은 조국혁신당이 되든 민주당이 되든 현장은 뜨거울 수밖에 없죠. 내 후보가 제일 이뻐 보이고 내가 가장 명분이 있어 보이는 게 선거를 치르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각과 태도이죠.
예.
그건 뭐 그냥 저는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둘 중에 두 군데에서 조국혁신당이 되나 민주당이 되나 그 전체 한국 정치사에서 큰 의미를 어 당은 조국혁신당 가질지 모르겠지만 판을 막 흔드는 게 아니에요.
음. 음.
판이 흔들리는 거는 금정에서 단일 후보가 승리하느냐. 강화에서, 강화는 재밌는 게 거기는 그 야권이 열세 지역이잖아요.
예.
압도적 열세 지역인데 국민의힘 후보가 사실상 두 명이에요.
안상수 전 인천시장이 예, 무소속으로 나왔죠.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셨기 때문에 국민의힘 후보가 사실상 두 명이라 민주당 후보 할만하다.
예.
그래서 어제 최고위원회에서 조국 대표가 민주당 후보를 전적으로 강화해서 민다.
음.
금정에서는 단일화 반드시 하자.
예.
이렇게 해서 사 대 영을 만들 수 있다면 저는 윤석열, 한동훈 어, 두 분을 비롯해서 정부 여권, 정부 여당은 내전 벌어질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보기에는 어쨌든 영광과 곡성에서 불꽃이 튀기고 있지만은 실제 제일 중요한 데는 오히려 금정 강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금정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제 단일화 이슈가 있고 뭐 일부에서는 단일화하면은 좀 범민주 진영에서 이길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제 얘기나 여론조사 얘기도 하고 있는데 단일화가 쉬워 보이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길 수 있다. 네. 그런데 제가 이제 단일화를 여러 군데서 겪어봤는데요.
예. 예, 예.
단일화는 쉬운 단일화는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 한 번도 없나요?
예, 막판까지 갑니다.
<laughs> 예.
막판까지 가고 가장 그 제가 극적인 단일화는 언제 봤냐면 나경원 후보가 동작에 출마했던 그 재보궐선거 때 어, 기동민 전 의원과 노회찬 대표가 거기서 단일화를 하기 하는데 어떻게 됐냐?
음. 예.
서로 기싸움을 막 하다가 마지막에 노회찬 대표가 사전투표 전날까지 단일화가 안 되면 내가 사퇴하겠다 그랬어요.
음. 예.
예. 그랬더니 기동민 후보도 아, 이 정도 욕, 이 정도 노회찬 대표가 그 정도까지 얘기를 했는데 단일화를 안 할 수 없다 해서 결국은 노회찬 대표로 단일화가 됐었어요.
음. 예.
그러니까 그 사전투표 하루 전날 이루어진 단일화입니다.
예, 예.
이렇게 모든 단일화는 어렵습니다. 모든 단일화는 감정의 소모도 있을 수 있고요.
음.
하지만 단일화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저도 금정에 갔는데 만나면 야권 지지자는 단일화 합니까? 단일화 언제 합니까? 단일화 해야 됩니다. 이 말씀이세요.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루어져야 된다.
음.
그리고 이루어질 것이다. 물밑에서 다양한 채널로 접촉이 있다라고 저는 부산 쪽에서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단일화 시점도 예를 들면 투표용지 인쇄가 되기 전이냐 되기 후냐에 따라서 그 단일화 효과가 얼마나 크냐 안 크냐 뭐 이런 것도 영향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시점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지금 어쨌든 시월 달에 이미 시월이 됐습니다.
오늘이 시월 이일이니까요.
그러니까 이, 지금 딱 이 주 남았어요. 예.
그 시월 칠일 투표용지 인쇄 시점이 있고요.
음.
그다음에 시월 십일일이 사전투표 개시일인데요.
예.
시월 십일 정도가 마지노선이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음.
어, 이제 뭐 한 일주일 정도 딱 시간이 남은 건데, 그 이 단일화 반드시 저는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요.
예.
다만 방, 구체적인 방법론은 현장에서 결정을 하고 중앙당과 당대당이 결정을 할 텐데, 제가 많은 단일화 이렇게 과정을 겪으면서 왔던 거는 검증과 선택이다.
음.
요 원칙이 지켜지면 된다. 그러니까 최소한의 검증. 그러니까 후보가 후보자의 자질과 능력을 검증할 수 있는 최소한의 검증. 뭐 후보자 간 토론이 됐든, 그 지, 이전까지는 저희들이 패널 토론, 배심원 토론 이런 거를 요구를 했어요. 근데 이것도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예.
준비하기에.
음.
그러면 그냥 단순 토론일 수 있죠. 어, 양 후보 간에 단순 토론하고 그걸 보고 유권자들이 선택하는 검증과 토론이라고 하는 원칙이 서로 합의가 되면 구체적인 방법론은 오늘 밤이라도 합의할 수 있다.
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런데 황현선 그 조국혁신당 사무총장은 기자간담회에서 단일화 문은 열어놓겠지만 단일화 이야기는 더 이상 하지 않을 것이라고 얘기를 해서요.
음,
물론 이게 뭐 정치적인 언어일 수도 있고 이제 압박을 하는 수단일 수도 있기는 한데 제가 이렇게 조금 약간 밖에서 떨어져 보기에는 좀 감정도 좀 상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래저래.
어, 뭐, 그, 뭐, 사퇴하라, 사과하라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감정이 황, 황 총장이, 특히 황 총장을 딱 <laughs> 찍어가지고 사퇴하라 뭐 이런 요구를 하셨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누가 원인을, 빌미를 제공했느냐, 이걸 따지기 시작하면 사실은 이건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라는 얘기가 돼버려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는 다 지나가는 얘기고요. 그 이후에도 어, 다양한 채널로 물밑에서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다라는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이제 선거 결과도 잠깐 예측을 하셨는데 그냥 제가 좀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네.
자, 이제 한동훈 대표의 입지와 관련해서 예를 들면은 금정과 강화를 국민의힘이 다 못 가져가고 하나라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보십니까?
하나라도 높, 높다고 봅니다.
높다고 보세요?
예, 단일화가 전제되면.
단일화가 되면은 어 그러면은 한동훈 대표 만약에 이건 전제조 전제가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둘 중에 하나라도 보수가 유리한 지역인 강화와 금정에서 하나라도 지면은 보수 입장에서 그러니까 국민의 입장에 지면 한동훈 대표 입지는 어떻게 사퇴 압박을 받을까요?
음. 네. 압박을 받죠. 왜냐하면 이 패배의 책임을 누가 질 거냐를 놓고 대통령의 낮은 지지율 때문이다 라고 하는 주장과, 아니 당대표로서 정치적 책임이 일차적 정치적 책임이 당대표에게 있지 무슨 소리냐.
어, 예, 음,
그리고 지난 어, 이 취임 이후에 지금까지 도대체 정치력을 배운 게 보여준 게 뭐냐. 대통령 국정 지지율만 낮으냐. 트리플 다운이다. 당도 한동훈 개인의 차기 정치 지도자와의 관련된 우리 국민들의 기대도 다 같이 떨어졌다.
예,
트리플 다운을 어떻게 대통령 탓만 하냐라고 하는 논쟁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아직은 한동훈 대표의 소위 친한이라고 하는 그 의원들 숫자가 여덟 명이 안 되는 걸로 제가 <laughs> 보이는데요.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 한동훈 대표가 버티기가 쉬울까? 어쨌든 내전이 벌어진다. 이렇게 예상합니다.
그렇군요. 예, 오늘 대통령이 이제 채상병 특검법, 김건희 여사 특검법, 그리고 지역화폐법까지 이제 거부권을 이제 행사를 했어요.
행사했죠.
이제 제이요구권은 이제 재가를, 그러니까 의결된 거를 국무회에서 의결된 걸 재가를 했는데, 자, 그러면은 그러니까 당의 입장이 좀 궁금해요. 사실은 친한계에서는 계속 김건희 여사 사과를 요구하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는 뭐 이거 소신 투표를 하겠다라는 말은 없지만은 이 정도면은 한동훈 대표가 좀 위기면은 뭔가 본인의 정치, 특히 이제 민심을 따르겠다라고 했는데 민심은 압도적으로 그런 특검을 통과시키를 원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정쩡한 좀 스탠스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음, 한동, 한동훈 대표는 전형적으로 좀 약간 먹튀 정치를 하시는 것 같아요.
좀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언플을 하, 언플을 해요.
먹튀 정치.
언플을 해서 그때 이제 호응을 얻고 그다음에 뒤에 책임을 지지 않아요.
예.
채해병 특검도 그랬고 몇 가지 사례들이 뭐 많이 있죠.
음.
뭐 목련꽃 필 때면은 김포가 서울 될 거다 이런 얘기나 최근에 뭐 이런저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한동훈 대표가 본인의 그런 언플을 했던 먹튀 정치가 불가피하다는 생각도 들 정도예요. 왜냐하면 정치적 힘이 없어요.
정치적 힘이 없다.
예.
아니 지금 여당 대표인데 왜 정치적 힘이 없나요?
자기를 따르는 의원들이 없지 않습니까? 사실 숫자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 예전에 친한동훈계 의원이 한 열아홉 명 정도 된다 뭐 이런 언론 보도도 나오고 그랬는데요.
글쎄요, 여덟 표도 안, 여덟 명도 안 돼, 안 돼 보이는데요, 지금 같이.
여덟 명 안 돼 보입니까?
예, 예. 그 다음에 저는 이 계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 말하자면 지금 국민의힘 내부나 보수 정치인들도 아, 한 윤석열, 김건희 요분들 너무 힘들다, 진짜 너무 버겁게 한다, 보수 전체를.
예.
그러면은 계산을 전 하는 것 같습니다. 견적을 지금 뽑아보고 있는데 여기를 외과 수술하듯이 떼어낼 수 있느냐.
아, 정밀하게, 정밀하게.
분리, 정밀하게, 정밀하게 떼어낼 수 있느냐.
예. 음.
근데 지금 보니까 명태균, 김대남 뭐 이런 등등등 얘기 나오는데 뭐 경남에 명태균이 있다면 충청에는 충태균이 있을 수 있고 강원에는 강태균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모르지만 어쨌든 뭐 가정법입니다.
아니 뭐 그거는 모르지만 어쨌든 가정법 전국 각지에 그런 뭐 브로커인지 책사인지 모르겠으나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런 류의 예, 그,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제 이런 분들이 어, 이렇게 정밀하게 떼내려고 하는데 명태균, 김대남, 그다음에 최근에 제이티비씨 보도를 보면 공범들에게서 도이, 도이치모터스 공범들에게서 수사 기록이 나왔거나 검찰에서 수사 기록이 나왔거나 논리적 가능성은 둘밖에 없습니다.
어. 예.
이런 것이 전부 다 균열이 생기고 있는 거죠. 그리고 너무 얽혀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윤석열, 김건희를 보수와 정밀하게 피를 안 흘리면서 떼어낼 수 있을까? 자칫하다가 이게 같이 피를 흘리기 시작을 하면 자칫하다가 본체도 크게 상처를 입고 어, 어려운 상태가 되는 게 아닐까?
예.
이 부분을 저는 따져보고 있을 것으로 보여요. 저의 추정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괜히 이를테면 뭐 김건희 여사와를 이제 뭐 이렇게 공격을 한다든지 문제가 있다라고 했을 때 그 보수 지지층 전체가 뭐 공멸하거나 무너지거나 이런 거를 좀 우려하고 있다.
그렇죠. 예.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정도 그 감수하고라도 떼어내지 않으면 김건희, 윤석열 요쪽을 보수와 떼어내지 않으면 보수 전체가 또 괴멸적인 타격을 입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 견적이 나오는 순간 저는 굉장히 냉정하고 잔인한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음. 어, 냉정하고 잔인한 일이라면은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어, 저는 그 증거 공동체가 굉장히 많다고 봅니다. 윤석열, 김건희 요 두 분이 사실 국정농단 의혹이 굉장히 여러 가지, 정말 악재가 악재를 덮는다고 할 정도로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거는 어, 저는 뭐 이준석 전 대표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얽혀 있고 함께 나눈 증거가 있을 거라고 봐요.
아, 이준석 전 대표도 어.
증거, 예, 그렇죠. 왜냐하면 지방선거하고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와 어, 재보궐선거에서 그 공천장 직인 찍은 사람은 이준석 대표입니다.
예.
그 당시에 만약 용산에서 그런 개입이 있었다면 그 개입에 가장 직접적으로 피해 당사자일 수도 있고 개입 당한 또 같이 동조했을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예. 음.
그다음에 이번 총선은 한동훈 대표가 비상대책위원장이기 때문에 여기도 증거 공동체예요, 사실은.
아, 증거 공동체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어느 한쪽이 그런데 그 증거 공동체에서 증거를 내가 피를 좀 흘리더라도 정밀 수술이 안 되면 거친 수술이라도 응급 수술이라도 해야 되겠다 하면 증거 공동체가 깨지죠.
음.
그럼 증거가 바깥으로 나오고 일부 그런 낌새가 지금도 드러나고 있는 게 명태균, 김대남, 제이티비씨에서의 단독 보도들이 그 낌새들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이티비씨 단독 보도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된 최근에 일련의 보도들 말씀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요거는 이제 뭐 추정이니까, 예, 개인의 추정이니까, 예, 또 이제 워낙 유명한 또 정치 평론가로서 또 활동하셨으니까 또 뭐 맞는 말씀도 많이 하셔서 어쨌든 그 정도로 저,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추정입니다. 예, 그냥 조망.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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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어쨌든 지금 최근에 저도 뉴스를 보면은 매일 아침이 김건희, 김건희, 김건희 이게 보도가 매일 그렇게 거의 김건희 리스크가 정말 커졌다라는 거는 아마 모든 분들이 다 아마 뭐, 뭐 어느 정치권이든 이해를 그렇게 받아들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단독을 꼭 아침 여섯 시, 밤 아홉 시 뭐 이렇게 하셔가지고.
<laughs> 예, 저도 매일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뉴스를 보는 입장에서 참 어지럽다.
<laughs> 예, 맞습니다.
아침에 단독 찾느라고. 그런데 어쨌든 지금, 지금 나오고 있는 게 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그리고 말씀하셨다시피 공천 개입, 당무 개입 의혹 뭐 등등등이 있는데 오늘 이제 명품 가방 이제 무혐의까지.
예. 네.
자, 조국 혁신당의 어떤 향후 대응 이게 좀 궁금해요.
음.
민주당은 어쨌든 민주당의 스탠스가 있는 것 같고, 예,
그렇죠. 예, 민주당은 그 가장 마지막에 그 움직일 거예요.
음, 음, 예,
그리고 당연하고요. 그거는 충분히. 그래서 이제 조국혁신당의 역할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민주당 일부에서도 탄핵 추진, 탄핵 발의 추진 의, 의원 모임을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서 여러 당을 아울러서 만들, 만들어 가자라고 하는 움직임도 있는 거고, 저희들은 조국 대표가 말씀하신 것처럼 꼬리를 잡았다.
음, 음.
그러면 몸통이 나오도록 꼬리를 잡고 땡겨야 되지 않습니까? 땡기는데 힘을 합치자라는 제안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힘을 합치면 그럼 바로 탄핵되냐? 아닙니다. 과정이 필요하죠. 탄핵의 smoking gun을 가장 구체적인 근거를 가지고 또 법리를 가지고 구성을 해내야 되니까요. 그래서 저희들은 어, 조국혁신당은 탄추위, 탄핵추진위원회, 삼 년은 너무 길다 위원회를 만들어서 각 의원들이 이슈를 하나 내지 두 개씩 전부 다 잡았어요.
네. 음.
책임을 맡고 그걸 일주일에 한 번씩 발제를 합니다. 이 이만한 자료를 만들어가지고, 그리고 이 자료는 어, 그 탄핵소추 안으로, 즉 탄핵소추 안으로 바로 변경이 가능할 정도 수준의 어, 발제문을 만들, 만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 주, 미리 준비를 지금 차곡차곡 해놓고 있다.
하고 있습니다. 차곡차곡. 근데 저희들 열두 명이 하는 것보다는 백 명의 의원이, 백 명의 의원이 하는 것보다는 백구십이 명의 의원이 함께 이런 준비를 해나간다면 어, 훨씬 더 이 꼬리를, 잡은 꼬리를 확 당겨서 몸통을 드러나게 하고 탄핵의 구체적인 smoking gun을 만들어낼 수 있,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제안입니다.
아, 예, 예. 음. 음. 네.
예.
알겠습니다. 근데 탄핵이란 말이 너무 좀 쉽게 나오고 있다. 특히 이제 지난 금요일에 이제 강득구 민주당 강득구 의원이 이제 주최를 해가지고 후원을 한 거죠.
맞습니다.
정확하게는 이제 개최 장소를 이제 대관을 해준 건데 탄핵의 밤 행사 이거를 국회에서 열려서 굉장히 논란도 되고 있고 조국 대표는 또 그러니까 그게 논란이 되니까 이제 꾹다방 뭐 열어가지고 시민들한테 뭐 이렇게 뭐 탄핵 얘기도 예 정치 탄핵 커피 같은 거 하겠다.
음. 네네. 네. 정책을 설명하고요. 예, 탄핵 커피 이런 거 같이.
그래서 그거를 영광 주민들이 탄핵 커피를 마셔야 되냐 뭐 이런 막 뭐 비판도 있더라고요. 너무 그러니까 지역 그런 데까지 가가지고 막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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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막 이런 비판도 있던데.
그런데 지역에 가보시면 언제, 언제, 언제 내려갑니까?
예. 예.
이 질문이 사실은 호남 지역이, 호남 지역의 특성, 특성도 있, 있겠지만,
음. 언제 내려갑니까가 윤석열 대통령 언제 내, 내려오냐?
예, 언제 내려가느냐.
예, 예.
예, 이걸 물어보시는 분이 더 많아요.
어.
실제로. 말하자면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심리적 탄핵 상태 저는 있다고 봐요. 탄핵이란 말이 과거 같으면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정말 강한 역풍이 불던 말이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역풍이 아니라 오히려 순풍이 붑니다. 왜 빨리 안 가냐라고 오히려 뒤에서 재촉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이제 뭐 탄핵 커피 너무 좋아하십니다.
아, 좋아해요?
영광에 계신 주민분들은, 곡성에 계신 주민분들은 너무 좋아하세요, 오히려.
어. 음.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서울에서 그냥 이렇게 평론을 할 때나 논평을 할 때는 그런 말씀 충분히 비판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다만 저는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자, 박근혜 씨가 탄핵될 때 그 이정미 재판관이 무슨 얘기를 했느냐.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예.
이거예요. 그 탄핵이 별게 아닙니다. 어찌 보면 파면이에요.
음.
더 이상 국민들이 용납하기 어렵다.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도 그 자리에 계시는 게 더 이상 적절치 않다라고 하는 판단이고, 그런 부분들이 뭐 헌정 중단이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건 헌정중단이 아니죠. 헌정중단은 쿠데타 같은 게 박정희, 전두환 이런 분들이 하는 게 헌정중단이고요. 박근혜 씨의 탄핵은 헌법과 법률이 정하고 있는 절차에 따라서 이루어진 겁니다.
예.
굉장히 남발돼서는 안 되는 선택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공포감에 사로잡힐 선택도 아니다.
음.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얘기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국혁신당 곡성민원실장 신장식 의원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